다 같이 재미있게 배워보는 시간입니다.
네, 오늘 노래를 가르쳐 주실 선생님 소개해 드립니다. 사랑만이를 부르는 가수죠. 이희원 씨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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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오세요.
반갑습니다. 예.
반갑습니다.
네.
네.
예.
제가 기대를 너무 많이 하고 왔어요.
아유, 왜요?
네. 잘 가르쳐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
<laughs> 아, 저는 제가 오늘 처음 뵀는데,
네. 네.
예.
그 전에 이렇게 목소리는 많이 들었었거든요.
음.
예, 예, 예.
라디오를 통해서. 어우, 영광입니다.
아,
<laughs>
아, 예.
고맙습니다. 목소리랑 많이 다르죠?
아니, 똑같아요.
<laughs> 외모가.
자, 이제 좋은 얘기는 다 밖에 나가서 하시고.
아, 예.
<laughs> 네.
<laughs> 자, 앞서서 우리가 예고는 해드렸어요.
네. 네네.
차중락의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이다.
네.
이 노래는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, 근데 다는 알고 계신 분은 많지가 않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.
그렇죠. 음, 네. 아, 그래. 원래 이 노래가 차중락 씨의 원곡은 아니죠.
아니죠.
아, 네네.
네네. 예, 번안곡이거든요.
그래요.
그리고 차중락 씨가, 그 별명이 한국의
엘비스 프레슬리.
엘비스 프레슬리.
엘비스 프레슬리.
네.
그렇죠.
근데 정말 신기한 게 오히려 한국에서 더 유명해진 거 아니에요?
네.
이 노래 때문에? 엘비스 프레슬리 노래보다?
아, 오, 그런 것 같아요.
그쵸? 예, 맞아요.
반대로. 예, 그래서 원래 엘비스 프레슬리의 그 원곡이 Anything That's Part of You.
어,
발음 좋다.
맞아. 저는 anything까지만 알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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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뭐, you? <laughs>
네.
그 당신의, 뭐냐, 속한 건 어느 것이더라도, 뭐 이런 뜻이죠. 예, 예, 예.
그런 의미군요.
예, 사랑의 노래인데, 그렇죠.
그러니까 이거하고는 많이 다르네요.
근데 이게 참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.
어떤 얘기요?
가수나 뭐 드라마는 이렇게 노래 제목, 드라마
따라간다고.
맞아요.
제목을 잘 지어야 된다. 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.
그래서 아마 그 이후에 더 많은 얘기들이 왔던 게 이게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이었던 것 같아요.
예. 음, 네. 그래서 좀 일찍 요절하지 않으셨나, 이런 생각이 들어요.
그냥 20대에 돌아가셨더라고요.
예,
보니까.
27살에, 27살에 돌아가신 걸로 알고
맞아요. 27살에 돌아가셨더라고요.
이
예.
있어요.
노래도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이라는 노래가 뭐 한 60년대에 나온 걸로 알고 있는 그 정도.
66년도? 예, 예, 그 정도. 예.
곧 있으면 환갑잔치 해야겠네.
보니까요.
<laughs>
42년생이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희 엄마랑 동갑이신 거야.
네. 음,
그러니까 이제 한국 나이로 치면 82, 예, 아마 그 정도 되실 것 같은데,
80이 넘으셨죠. 네.
네.
예, 일찍, 예, 그러니까요.
너무 아까워요.
그리고 이분이 돌아가신 날짜가 11월 10일이더라고요.
예.
오늘이
어?
아, 내일이네요.
9일이잖아요. 오,
내일이군요. 오.
이 노래 기가 막히게 오늘 또 이렇게 선곡을,
그래요. 오늘 또 그런 의미가 있네요.
네, 그러니까 선곡하고 나니까 또 그런 연관성이 있더라고요.
오늘 배우는 의미가. 아, 그래요.
네,
자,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노래.
네네네.
그러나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눈 감고 이렇게 부를 수 있는 분들은 많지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에요.
음, 그럴까요? 좀 잘 부르실 수 있을 것 같은데?
예, 예. 저도 뭐 찬바람이 싸늘하게 두두두두.
음.
그건 저기, 가사를 몰라서 그런 거 아니고요?
까지.
그렇죠. 그러니까 가사가 예, 예.
<laughs> 아, 찬바람이 싸늘하게 여기까지만. <laughs>
모르면은 왜 그 팝송도 그렇듯이 허밍으로 가잖아요.
그렇죠.
그렇죠, 그렇죠. <laughs>
그러지 않을까. 그런데 자, 이제 우선 1절 한번 들어보고, 예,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예.
차중락입니다.
낙엽 따라가버린사랑.
이거 왜 안 들어와?
안 돼요?
예. 이게, 여기, 옆에, 여기?
아, 그쪽,
다 켜져 있는데?
잘 꽂은 거. 그 두 번째, 첫 번째 거 돌려봐.
예, 두 번째 거. 첫 번째 거?
첫 번째,
아니, 첫 번째 건 파랭인데?
아, 그래?
예.
그러면
여기 꽂았는데 왜 불이 안 들어와?
어디다 꽂은 거야?
여기 연결돼 있잖아요.
여긴데, 여기 건데. 한번 들어보세요.
봐봐.
여기 연결돼 있잖아.
네네. 한번 들어보세요. 어제도 그러던데.
잠깐만.
불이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안 나와요.
그러니까 안 나와?
뭘 눌러야 되는 건 아니고?
잠시만요.
됐다, 됐다.
어떠세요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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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됐어요?
됐어?
오케이.
예, 예. 이게 이제.
그러니까 불이 들어왔어. 오케이.
네네.
감사합니다.
밑에 뭐 빠져 있었어?
오케이.
아니, 이게 엉뚱한 데 불이 들어가 있었어요.
이게 접촉이 불량인가 봐. 그죠?
아, 그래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아니에요? 근데 왜 그래?
밑에 꺼져 있었어요.
밑에, 아, 저걸 켜야 되는구나.
밑에, 밑에. 네네.
아, 거기도 꺼져 있구나.
멀티탭이 꺼져 있었어요. 멀티탭이.
그래, 그래, 그래.
<laughs>
그 옛날이 너무도 그리워 낙엽이 지면
꿈도 따라.
꿈도
이게 박자가,
그쵸. 이거대로 아니죠, 지금.
네.
예, 그래서.
네. 몰랐던가.
예,
우리는 사랑하는 이 마음 이렇게 돼 있거든요, 여기는.
예, 예.
근데 이분은 조금 더 치고 나오거든.
그러니까 박자가 좀 박자를 가지고 노시는 것 같아요.
예. 예.
근데 노래 정말 잘 부르시고
아, 명곡이야.
네.
너무 맛깔스럽게 부르는 것 같아요.
예. 그렇죠.
네.
아니, 이 노래는 진짜 남자분들이 잘 부르시면,
멋있게.
음. 근데 다 소화하지는 못할 거예요.
아니, 왜
<laughs> 아니요.
괜찮으시겠어요, 의자가?
그러세요? <laughs>
이 노래를 뭐 남자분들이 부른다고 다 멋지게 들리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
예. 그런가? 근데 이제 이 노래의 포인트는 바로 이제 딱 앞소절에 그냥. 첫 소절에 그냥.
찬바람이
아,
예.
찬바람이
아,
어? 다 됐는데?
제가 제가
그러네. 예, 여기서 끝나요. 예, 더 이상 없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하산해도 되겠는데요? 예? 박경영 씨는 이제 하산해도.
여기만 알아요. 여기만.
<laughs>
<laughs>
원래 조금 저음이라서 이게
자,
네, 아, 예,
조금 되나 봐요.
예. 자, 한번 그러면은 좀 배워볼까요?
그러시구나.
본격적으로.
네, 좀 전에 박경양 씨께서 하셨듯이, 예, 이 노래는 첫 소절이면 끝납니다, 진짜.
예.
찬바람이 싸늘하게 하면서 딱 이제 이렇게
네.
부드러우면서도 이 저음에서 이렇게 이 나오는 그 소리.
약간 버터의 느낌도 있어요.
예. 아, 그렇죠.
그렇지 않아요?
네, 좀 그런 느낌도 좀 있을 것이고. 근데 우리 지금 그 원곡으로 들어봤을 때는 약간 그 박자를 좀 이렇게 좀 땡겨서 이렇게 부르시거든요.
네네네네.
그렇게 부르면 우리 따라 부르려면 되게 어려워요.
오,
예, 그래서 그렇게는 말고 우리는 조금 더 이제 좀 정박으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예, 그래서 좀,
네.
악보대로.
네네, 악보대로 갈게요.
대신에 뭐 땡길 수 있으신 분들은 땡겨 보시고.
그럼요. 예, 그 느낌으로, 필로다가, 예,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
<laughs> 그럼요. 그거죠, 뭐. 예.
예, 그리고 이 노래 특징은 뭐냐면, 그 세릿단음표가 많이 나와요. 그러니까 이제 한 박자가 보통 보면 이제 4분음표가 하나 있거나 8분음표가 두 개 있거나 이런데, 요거는 8분음표가 세 개가 나와요.
어, 붙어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.
그렇죠. 그래서 찬바람이 싸늘하게, 원래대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겠는데, 이 노래는 그래서 그 멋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
찬바람이 싸늘하게.
바람 부는 것 같으네.
예, 예.
딱 바람 부는 것 같아.
요거 이렇게 한 마디를 이렇게 좀 묶어주시고, 마디마디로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.
네.
자, 그 다음에 뭐예요? 남자 키네. <laughs> 얼굴을 스치면, 면, 여기 이런 데서 며, 어, 언인데요. 좀 빨리 좀 해주셔야 돼요. 면, 그렇죠. 며, 어, 언이 되는 거예요.
네.
따스하던 너의 두 뺨이 몹시도 그리웁구나. 몹시도 하고서 이렇게 음이 뚝 떨어지잖아요. 그러면서 또 뭐지? 그리웁구나. 그래서 이제 감정을 조금 같이 섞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네네.
그래서 찬바람이 싸늘하게 한 마디 이렇게 한 묶음이라고 보시고, 얼굴을 스치면 한 묶음, 따스하던 너의 두 뺨이 몹시도 그리웁구나. 예, 그게 한 묶음입니다. 자, 한번 가볼게요. 준비하시고. 빠밤 빠바바바밤 찬바람이 싸늘하게 그 얼굴을 스치면
찬바람이 싸늘하게 얼굴을 스치면 따스하던 너의 두 뺨이
따스하던 너의 두 뺨이 몹시도 그리웁구나.
없이도 그리웠구나.
예, 지금 이거 남자 키예요. 그래서 이제 경량 씨하고 저하고 부르긴 조금 많이 낮은데, 제 여자 키로 올려볼까요?
네. 네.
아, 제가 가르쳐드린 입장이니까.
그래요? 네.
<laughs> 자,
아, 그랬군요.
고맙습니다.
예. 따스하던 너의 두 뺨이, 따스하던 너의 두 뺨이.
너의 두 뺨이.
예, 어려우시면 따스하던 하 고 발음을 기억하셔야 돼.
어,
따스하던 너의 두 뺨이. 자, 이 부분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.
두 뺨이가 아니라 자꾸만 듀뺨이 이렇게 발음이 될 때도 있어요.
자, 예. 뒤에 이제 뺨에 이제 야가 있으니까 그 앞도 마찬가지로, 그죠?
네네, 그렇죠. 네.
따스하던 너의 두 뺨이. 그러니까 둘을 약간 그러면 조금 길게 한번 가볼까요? 그런 식으로.
네네.
자, 따스하던 너의 두 뺨이 해볼게요. 따스하던 너의 두 뺨이 몹시도 그리웁구나. 자, 위는 남자 키로 했다면 이제 여자 키로 가볼게요. 푸르던 잎 단풍으로 곱게, 맞나요? 예, 자,
네.
푸르던 잎 단풍으로. 자, 아까랑 똑같아요. 곱게 곱게 물들어. 자, 여기서 마찬가지. 곱게 곱게 물들어. 예, 물들어.
물들어.
그렇죠. 자, 푸르던 잎 같습니다. 둘, 셋, 넷. 푸르던 잎 단풍으로. 셋, 넷, 금. 곱게 곱게 물들어. 살짝. 그 잎새의 사랑의 꿈을 고이 간직하였더니. 자, 이제 이 부분은 조금 달라지죠? 아, 그 옛날이 너무도 그리워라. 낙엽이 치면 꿈도 따라 가는 줄 왜 몰랐던가. 자, 여기 이 부분만 다루고 나머지 이제 똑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아, 그 옛날이.
여기 이 부분.
자, 이제는 그 옛날을 상상하면서, 상기하면서 하는 거니까, 아, 그 옛날이 하고, 예, 좀 더 감정을 예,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네.
자, 그러면 1절은 오늘, 예, 이 남자분이 부르시면 훨씬 더 멋있는 노래니까, 예, 우리 또 주홍 씨께서 불러주시고요.
네.
예, 2절은 우리가 조금, 예, <laughs> 짧게, 여자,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하는 걸로, 예.
네. 같이 해주세요, 같이.
벌써 이제 부르는 거예요?
네, 벌써 부르는 거예요. <laughs>
<laughs> 아는 노래라고?
그럼요. 예, 이 노래는 그냥 분위기로, 예. 아, 그 옛날이 이 부분에서 좀 이제 감정을 더 끌어올려 주시면서 너무도 그리워라 낙엽이 치면 꿈도 따라 가는 줄 왜 몰랐던가 하면서 다다다다 하면서 다시 가시면 되겠죠.
거기하고. 아, 여기는 또 다시 가는 거기 때문에.
그렇죠. 네.
아, 예.
아, 한번 해볼까요?
불러볼까요?
예.
화이팅.
저기 경양 씨 2절 준비됐습니까?
네네, 화이팅, 화이팅.
오, <laughs> 야.
아, 자신 있어 하시는 것 같아요, 은근히.
그러니까.
예, 저음이라고 본인이.
좋아요. 그냥 한번 가보죠.
자.
뭐 워낙 뭐 유명한 노래니까.
예, 자, 낙엽 따라가버린사랑 갑니다.
코러스 해줄 거죠?
<laughs> 나갑니다, 코러스가.
찬바람이 싸늘하게 얼굴을 스치면 따스하던 너의 두 뺨이 몹시도 그리웠구나. 푸르던 잎 단풍으로 곱게 곱게 물들어 그 잎새의 사랑의 꿈을 고이 간직하였더니.
좋습니다. 갑니다.
아, 그 옛날이 너무도 그리워라. 낙엽이 치면 꿈도 따라 가는 줄 왜 몰랐던가. 사랑하는 이 마음을
두루루루.
어찌하오 어찌하오 너와 나의 사랑의 꿈이 낙엽 따라 가버렸으니.
아유, 좋습니다. 멋있다.
너무 잘하시네요.
자, 이번엔 여자 키로 가볼게요. 자, 2절은 아, 그 옛날이 너무도 그리워라. 거기부터 시작되죠. 쭈쭈쭈쭈쭈. 아, 그 옛날이 너무도 그리워라. 낙엽이 치면 꿈도 따라 가는 줄 왜 몰랐던가.
사랑하는 이 마음을
어찌하오 어찌하오 너와 나의 사랑의 꿈이 낙엽 따라 가버렸으니. 아, 첫 소절이 다 안 되니까요, 이 노래.
아, 그러네.
저는 첫 소절만 해야겠어요.
그래.
감자로.
아쉬움이 찬바람이.
그러네.
하나, 둘, 셋.
찬바람이 싸늘하게.
와, 어우, 야, 목소리가.
다 했어, 그래요. 자, 오늘 질투 노래교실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 함께 배웠습니다.
네.
지금까지 이희원 씨였습니다.
네. 고맙습니다. 오늘 한번 불러보세요. 네.
자, 즐거운 오후2시 오늘 또 저희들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잠시 후 4부에서는요.
네.
대전 MBC 특집 다큐 방송 관계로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되겠습니다. 오늘 끝곡은요. 희원의 사랑만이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죠.
지금.